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원에 있는 해우재라는 곳에 대한 영상인데요. 해우재라고 하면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사찰이라든지 어떤 장소를 갔을 때 화장실이란 명칭을 쓰지 않고 화장실 대신에 해우소라는 명칭을 쓰는 곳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해우재란 곳도 이러한 화장실 그리고 용변에 대한 것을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저는 지금 수원의 해우재 공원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해우재, 우리 해우소라고 하면은 그 화장실이라는 이미지를 잘 떠올리시게 되죠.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화장실 박물관도 위치하고 있고 좀 독특한 컨셉의 박물관이라고 해서, 그리고 공원이라고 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주차장은 무료긴 한데 협소한 편이네요. 크진 않아요. 주차장이 한 두 군데 정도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넓다는 느낌은 아니니까 참고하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해우재 문화센터라는 곳이고 옆으로도 건물이 하나 보이네요. 가운데 이제 물길이 흐르는데 아직 그래도 봄 기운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꽃들도 좀 펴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규모가 크진 않아요. 해우재 공원이 나옵니다. 공원 안에는 이렇게 독특한 구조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화장실과 관계가 있는 재밌는 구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웃기긴 하네요. 와, 백제시대의 공중 화장실이라고 합니다. 본디 화장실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좀 더럽기도 하고 좀 용변을 처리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해학적으로 풀어낸 이미지가 좀 있어요. 우스꽝스럽게 좀 재밌게 풀어내가지고 아이들이 보면은 굉장히 재밌게, 또 아이들 똥 얘기 좋아하잖아요. 그런 거를 좀 이제 재밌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놓은 공원이 아닌가 싶습니다. 더불어서 이런 식으로 역사적인 사실까지 같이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용변을 주제로 한 공원이나 장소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뭐 규모는 작아도 재밌긴 합니다. 이런 곳도 있고 또 공원이 또 이쁘네요, 보니까. 봄꽃을 심어놓은 이런 화분들조차도 변기를 형상하고 있는 게 확실히 재밌는 요소가 많은 곳인 것 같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Mr. Toilet House라고 표현을 해놨네요. 바로 정면에 보이는 이 건물이 해우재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서 관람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박물관답게 기본적으로 화장실에 대한 역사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관련된 유물들도 조금 전시하고 있어요. 규모가 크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게 화장실 문화를 볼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세 개의 변기들 신기하죠? 안에 인테리어도 깔끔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박물관으로 보여집니다. 입장료도 무료고 이런 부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읽을 거리들도 많아서 구경하고 가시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단순하게 화장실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니고 보면은 위생에 대한 이야기도 잘 다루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시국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중요하죠. 손 씻기. 또 아이들과 함께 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실제로 디테일한 내용을 보면은 굉장히 전문적으로 쓰여 있어서 조금은 놀랍긴 하네요. 예전부터 메모해 놓고 한 번쯤 와봐야지 정도만 생각하고 있던 장소였는데 또 와보니까 또 신기하고 재밌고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화장실과 용변을 주제로 한 장소가 뭐 꽤 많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신기하게 다가왔던 것 같고, 또 수원이라서 멀지도 않은 곳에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뭐 구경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규모가 크거나 한 건 아니고 굉장히 작은 규모이기 때문에 다 돌아보고 이제 공원까지 구경하는데 1시간이면 될 것 같아요. 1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이런 곳도 있구나 하면서 이제 가볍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우재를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좀 독특한 장소였던 만큼 어떻게 보셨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조그만 이색적인 화장실 그리고 용변이라는 테마를 가진 공원과 박물관이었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곳은 이제 가족들끼리 와가지고 아이들과 오면은 좀 해학적으로 그리고 좀 공부가 될 수 있는 그런 장소였기도 하고 그냥 웃을 수 있는 그런 좀 재미있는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사실 화장실에 대한 이야기는 하고자 하면은 얼마든지 더럽게 <laughs> 진행을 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재밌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소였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해우재는 규모가 좀 작다는 단점이 있는 만큼 수원의 다양한 명소들과 함께 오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수원 이외에도 주변 도시들에 있는 여행지와 엮어서 오시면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수원에 있는 화성이라든지 이런 곳들이 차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엮어서 여행을 즐겨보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